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게이밍 노트북 굉장히 많죠. 100만원대도 살 수 있는 가성비 노트북, 그리고 100만원 후반, 200만원 초반에 구매할 수 있는 중고급형 노트북, 그리고 200만원 후반대에 굉장히 비싸고 좋은 이러한 노트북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오늘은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세 번째 위치에 있는 노트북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앞에 있는 노트북은 레노버의 리전 7i 게이밍 노트북인데요. 이런 노트북 타 브랜드에서 본 것 같은데 <laughs> 레노버도 이렇게 RGB로 도배를 했습니다. 제 입장에서 굉장히 좋지만 그래도 성능이 우선이 돼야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노트북의 성능 그리고 가격도 살펴보면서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 녀석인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뿅! 디자인은 리전 노트북을 알고 있다면 익숙한 디자인이죠. 무광이며 컬러톤도 어둡고요. 여러 선이나 면을 사용하지 않아서 정말 심플하게 디자인되었습니다. 그런데 쭉 하고 둘러보면 생각 이상으로 레노버 그리고 리전을 강조했더라고요. 어디를 봐도 아, 리전이구나 하고 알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그간 레노버 리전 제품을 봤었다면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하지는 않고 딱 레노버가 밀고 있는 심플한 디자인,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크기는 가로 360mm, 세로는 255mm, 높이는 20mm, 그리고 무게는 약 2.28kg인데요. 어댑터까지 추가한다면 3.1kg 수준이죠. 저는 노트북 무게가 꽤나 가볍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니, 2.28kg이 뭐가 가볍냐?
하겠지만 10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 8코어 16thread CPU에 RTX 2080 맥스 Q를 넣었는데 이 수준이면 쿨러가 확실하게 좋아야 하기 때문에 2kg 중후반대에 나와도 대부분 수긍하실 거예요. 상당한 고성능이잖아요. 그런데 성능과 타협하지 않고 무게를 2kg 초반에 끊었기 때문에 성능 대비 가벼운 무게라는 생각이 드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죠. 물론 어댑터까지 들고 다니면 어깨 아픕니다. 어깨 아파요. 포트는 좌측, 우측, 그리고 후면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포트는 조금 아쉽습니다. 개수에서 아쉬움이 느껴지진 않고요. 너무 후면부에 몰아넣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물론 썬더볼트를 포함한 모든 포트가 넉넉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구성 자체에서의 아쉬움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디스플레이는 색역대 표준입니다. 주변 광원에 따라 약간의 오차가 있는 것을 감안한다면 딱 기본 기능 해주고 있는 색역대죠. 화면 밝기는 어떨까요? 역시 표기 스펙에서 오차범위 수준에 있는 495칸델라가 실측되었는데요. 노트북 디스플레이에선 상당히 밝은 수준이죠. 색조 응답은 감마 2.2에 맞춰져 있고 켈빈 값은 7700에서 7800 수준입니다. calibration 맞춰야 되는 분들은 이 지표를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색상 정확도는 어떨까요? 청록색을 표현하는 게 아쉽지만 그 외 색상들은 고르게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또한 IPS 디스플레이라서 측면에서 봐도 왜곡이 심하지 않고요. 이렇다 보니 180도로 눕혀서 봐도 색상 왜곡이 심하다거나 화면이 어둡게 보인다거나 하지 않아서 이 부분이 참 좋았습니다. 확실히 IPS에서 볼 수 있는 쨍한 맛은 참 좋더라고요. 그렇다면 빛샘은 어떨까요? 카메라로 인해 더 부각되는 부분이 있지만 이 정도의 수준이라면 실제 육안으로 관찰해도 상당히 고른 편입니다. 그리고 웹캠 커버가 있어서 보안에 신경 쓴 부분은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요. 해상도는 FHD, 주사율은 240Hz, 응답 속도는 1ms라고 합니다. 후덜덜하죠. 디스플레이는 게임용으로 출시되었다는 걸 감안한다면 상당히 만족! 범용성으로 생각한다면 괜찮은데? 정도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 키보드와 트랙패드는 피드백보다 편안하고 안정적인 타이핑에 더 초점을 맞췄습니다. 적은 압력으로도 쉽게 눌리고 소음도 적고 부드럽고 뭐 이런 것들 말이죠. 기존의 청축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심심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 적축같이 부드러운 타이핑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타이핑 감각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랙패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상당히 조용하게 사용 가능하고 표면도 부들부들해서 움직이기 좋고 클릭 감도도 무난합니다. 텐키도 있고 방향키도 큼직하게 들어가 있어서 키보드와 트랙패드는 누가 사용해도 적응은 금방 될 거라 생각이 되네요. 사실 스피커가 가장 주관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선 소리부터 들어보죠. 아주 좋은 소리를 내준다 이렇게 말하려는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는 괜찮은 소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빈약해서 못 듣겠어 라고 하기엔 녹음된 소리가 꽤나 괜찮게 들리지 않나요? 이미 이 노트북의 스펙을 알고 있겠지만 그럼에도 대략 스펙을 확인해 봐야겠죠. 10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인 i9이 들어가 있습니다. 8코어 16thread 제품이고 base clock은 2.4GHz, 최대 boost는 5.3GHz, 16MB의 smart cache를 가지고 있고 TDP는 45W로 모바일 CPU 중에서도 끝판왕에 속하는 CPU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RTX 2080 super 맥스 Q를 사용했고 램은 dual 채널 32GB, 저장장치는 NVMe 1TB인데요. 이거 듣기만 해도 진짜 후덜덜하죠? 우선 NVMe 속도는 만족합니다. 읽기는 약 3400MB/s, 쓰기는 약 3000MB/s 수준이라서 파일을 읽고 쓰는데 문제가 있을 수가 없죠. CPU의 성능은 어떨까요? CPU-Z로 두 가지 모드에서 측정을 해봤는데요. single core 성능은 그대로지만 multi-core 성능에서 차이가 나죠. 다음은 시대벤치 R20에서 같은 방식으로 확인을 해볼게요. silent 모드에선 싱글 스코어는 484점, multi score는 2580점, 팬 자동 모드에선 싱글 스코어는 500점, multi score는 4080점을 보여주는데요. 팬 소음을 최대한 억제한 상태에서도 생각보다 좋은 성능을 보여주며 해제 시엔 데스크탑 CPU와 맞먹는 수준의 성능이 나오게 됩니다. 3DMark 파이어 스트라이크는 어떨까요? 팬 RPM의 변화에 따라 그래픽카드의 성능은 생각보다 많이 빠지진 않아요. 하지만 CPU의 성능은 팬 RPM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모바일 환경과 제한된 성능을 생각한다면 그래도 파스 점수는 상당히 높은 점수죠. 그렇다면 실제 게임을 했을 때 프레임은 어떻게 나올까요? full HD 해상도에서 모든 옵션은 전부 최고로 설정했고 렌더링 스케일은 100% 그리고 팬 자동 모드에서 진행했습니다. 레인보우 식스 시즈에서는 1프레임 차이로 먼저 쏘고 맞는 게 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프레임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눈으로 확인해도 높은 프레임이 나오는 게 확인이 되었고요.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는 108프레임이 나왔는데요. 이 정도라면 게임을 즐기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수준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는 상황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60프레임을 훌쩍 넘어가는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상황에서도 문제가 없이 플레이가 가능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은 배틀그라운드를 플레이해봤는데요. 사일런트 모드와 비교해봤을 때 프레임을 확인해보면 사일런트 모드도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할만하죠. 소음을 최대한 줄이고 싶을 때는 사일런트 모드로, 더 높은 프레임을 유지하고 싶을 땐 팬 자동 모드로 두면 되겠죠. 물론 PC 같은 프레임을 기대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모바일이나 환경을 생각한다면 실제로 고사양 게임을 즐기기에 전혀 무리가 없는 수준입니다. 오히려 웬만한 데스크탑보다 더 잘 나오는 성능이죠. 소음은 두 가지 상황에서 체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사일런트 모드, 두 번째는 팬 자동 모드. 당연히 사일런트 모드일 땐 성능을 제한시키기 때문에 팬 돌아가는 소리로 고통을 받지 않고요. 퍼포먼스를 위해 팬 RPM을 높게 두면 당연히 비행기 이륙하는 소리가 납니다. 이 부분에서 좋았던 게 저소음 모드에선 게임으로 아무리 갈궈도 팬 RPM이 튀지 않았고 소음을 억제해줬거든요. 성능의 제한을 두고 소음을 억제하고 싶은 상황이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멍 때리는 제품들이 가끔 있는데 리전 7i는 확실하게 적용이 돼서 정말 만족이 되더라고요. 온도는 위쳐3를 하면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우선 사일런트 모드, 그래픽카드는 로드율 90% 후반대에서 59도, CPU는 유동적이지만 71도까지 찍었고요. 고성능 모드, 그래픽카드 로드율은 90% 후반에서 62도, CPU는 최고 70도를 찍었는데요. CPU를 조금 더 쓰는 배그에서는 80도 초반까지 올라갑니다. 두 가지 모드 비교 시에 생각보다 온도의 차이가 크지 않지만 성능을 더 내려면 팬이 빨리 돌아야 하기 때문에 소음이 발생하고 CPU의 로드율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프레임을 얻은 모습이죠. 여러 게임으로 테스트를 해봤지만 제 생각 이상으로 발열 억제는 잘 되었으며 상황에 따라 팬 RPM을 조절하면서 성능 조절을 하면 되겠죠. 배터리 테스트 조건은 항상 같게 설정합니다. 배터리 절전 모드에서 화면 밝기는 100%, 스피커 볼륨은 50%, 그리고 유튜브에서 FHD 콘텐츠를 시청합니다. 이렇게 진행했을 때 3시간 32분이 소요가 되었는데요. 고성능 노트북인 걸 감안하자 하면 적당하게 잘 버텨줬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저전력 CPU처럼 오래가는 건 절대 아니니까 외부에서 장시간 사용해야 한다면 충전에 대비를 해야겠죠. 그렇다면 충전 시간은 어떨까요? 10에서 80% 구간은 1시간 30분, 10에서 90% 구간은 1시간 43분, 완충까지는 2시간 21분이 걸렸는데요. 모든 구간에서 완만하게 충전이 되는 속도지만 워낙 빠르게 충전이 되는 노트북도 많다 보니 조금은 더디다고 느낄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완충까지 1시간 후반대에만 끊었어도 배터리에 대한 평가는 지금보다는 훨씬 더 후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내부는 제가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꼼꼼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쿨러와 히트파이프 주변부는 전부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램 슬롯 주변도 마감이 제대로 되어 있죠. 그리고 남는 M.2 슬롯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추가 확장도 가능합니다.
하판 내부도 절연 테이프와 스펀지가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서 보이지 않는 부분도 제대로 처리를 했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레노버 AS! 지방에 계신 분들은 이용하기가 너무너무 어렵다는 게 큰 아쉬움이었는데요. 이지케어라는 서비스가 도입이 되어 서비스 센터에 전화만 하면 퀵 서비스로 배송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AS까지는 저도 직접 경험해보진 못했지만 수도권이나 지방에 있다면 직접 방문할 필요 없이 가장 빠르게 맡길 수 있다는 건 괜찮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레노버 리전 7i를 사용하면서 제가 느꼈던 강점 그리고 아쉬웠던 부분인데요. 물론 같은 제품을 두고도 어떻게 느끼는지는 천차만별입니다. 하지만 2주 정도 제품을 천천히 살펴보고 사용하면서 제가 느꼈던 부분을 가감없이 풀어냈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큰 틀에선 이해를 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럼 마무리로 넘어가 보죠. 네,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레노버 리전 7i, i9 10세대, 그리고서 2080 super 맥스 Q가 들어갔기 때문에 뭐 이 정도라고 하면은 사실 게임용이라기보다는 굉장히 고사양이 필요한 작업에서도 사용이 될 수 있는 노트북이죠. 현 시점에서 가격 대비 성능은 뭐 당연히 좋은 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다만 이게 조금 아쉽죠. 인텔 코어 고성능 11세대 모델이 언제 나오는지도 궁금하고 모바일 그래픽카드도 뭐 언제 나올지는 모르는 상황이라서 이 시기가 조금 애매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도 이러한 성능이 바로 필요하다고 하면은 뭐 구매는 당연히 하셔도 괜찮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작업을 하시는지 아니면은 어떠한 게임을 하시는지 그리고 가용 금액은 어느 정도인지 뭐 이러한 변수들을 꼼꼼하게 살펴보신 후에 이 노트북을 바라보면 뭔가 답이 나오지 않을까요? 레노버 리전 7i 게이밍 노트북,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가격, 성능 뭐 다 괜찮은데 이 타이밍이 조금 애매하네요. 이거 한 몇 달만 조금 더 빨리 나왔어도 정말 괜찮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하, 참.